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 경기도 포천의 한 포도농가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지난번 그 집중호우 때 피해가 컸던 곳이죠.
네. 폭염 속에서 복구 작업이 한창 일었는데 그 현장에서 아주 좀 특별한 장면이 있었어요. 오늘 이 자료들 보면서 단순 복구 소식 그 이상으로 리더십이나 공동체 의미 같은 걸 좀 깊이 얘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네. 특히 그 가산 농협 조합장이었죠. 김창길 조합장.
맞아요.
직접 포클레인을 운전하는 모습, 그게 참 인상 깊었어요. 왜 그 장면이 많은 사람들한테 좀 뭐랄까 울림을 줬는지, 그리고 이게 당신이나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 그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죠.
좋아요. 그럼 먼저 그 상황을 좀 더 생생하게 한번 그려볼까요? 지난 7월 말이었죠.
네, 여름에요.
네. 엄청난 폭우로 포천 내촌면 포도밭이 그냥 순식간에 토사랑 빗물로 뒤덮인 거예요.
어휴, 정말 막막했겠네요, 농민분은.
그렇죠. 근데 그때 포천시 농협지부, 그러니까 농민들을 위한 협동조합 지부죠.
네네.
그리고 가산농협, 심지어는 NH농협 손해보험 직원들까지 다 나서서 복구를 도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 기사에도 나오더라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탰어요.
여기서 제일 눈길을 끈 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김창길 가산농협 조합장.
네.
직접 포클레인을 몰고 그 흙더미를 치우는 모습이었어요. 이게 보통 조합장 같은 위치에 있는 분이 직접 중장비 모는 건 사실 흔치 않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보통은 이제 현장 지휘하거나 뭐 격려하거나 그런 역할을 생각하기 쉬운데 직접 중장비 운전대를 잡았다는 거. 당신도 아마 이 장면 보면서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좀 의외였죠. 그러니까 단순히 지시하는 관리자가 아니라 뭐랄까 가장 힘든 곳에서 같이 땀 흘리는 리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현장에서 함께하는 리더.
게다가 자료 보니까 그때 날씨가 엄청난 폭염이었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그 피해 농가 주인분 원혜순 씨였나요?
네, 원혜순 씨.
그분 말씀이 더운 날씨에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그 말에 정말 무게가 느껴지더라고요.
그 농민의 마음이 얼마나 절실했을지 상상이 가요. NH농협 손해보험 직원들까지 온 것도 그냥 업무 차원을 넘어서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그냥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 극한의 폭염 속에서 보여준 솔선수범이었기 때문에 더 의미가 깊은 거죠. 이건 뭐랄까, 직책을 넘어서 정말 공동체의 아픔을 내 일처럼 여기는 그런 진정성의 표현이라고 봐야죠.
아, 진정성.
네. 그리고 NH농협 손해보험 직원들 참여도 그렇죠. 보통 보험사는 보험금 지급하고 그게 역할인데 현장에 직접 와서 복구를 돕는다. 이건 또 다른 의미를 더하는 거죠. 그냥 고객 지원이 아니라 아, 이웃으로 함께하겠다. 이런 의지.
맞아요.
형식적인 상생 구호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실제적인 연대의 모습이었네요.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 농민들의 상부상조를 위해 세워진 농협 본연의 가치, 그걸 실현한 사례라고도 볼 수 있고요.
아, 그러네요. 이익이나 효율보다는 정말 사람, 그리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가치, 그게 딱 드러난 순간 같아요.
정확합니다. 이 사례가 우리한테 특히 이제 지역사회 리더나 공공기관, 협동조합 리더들한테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진정한 리더십이란 뭘까? 이윤 추구 이전에 공동체에 대한 헌신이 먼저여야 한다. 이런 메시지 아닐까요?
연대의 메시지.
네, 지시보다는 동행이죠.
특히 인력이나 자원이 부족한 농촌 지역 사회에서는 이런 상부상조 정신, 연대하는 모습이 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럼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이런 강력한 위로 또 희망을 주는 거죠.
자, 그럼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 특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저는 이게 작은 실천의 힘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뭐 거창한 계획이나 예산 이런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거죠. 자료 속 조합장의 행동처럼 때로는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온 작은 행동 하나가 절망에 빠진 이웃에게는 정말 큰 용기를 줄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그게 공동체 전체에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셈이죠. 보여주기식이 아닌 그런 마음에서 우러난 행동의 힘이랄까요?
네, 오늘은 당신께서 주목하신 포천 포도밭 복구 현장 자료들을 통해서 위기 속에서 빛난 리더십 또 공동체 정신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폭염보다 더 뜨거웠던 연대 현장이었네요.
어쩌면 그 포클레인은 그냥 흙을 퍼낸 기계가 아니라 절망을 걷어내고 희망을 심는 뭐랄까 상징적인 도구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함께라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 혹시 당신 주변의 공동체나 혹은 당신의 일상 속에서 함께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행동이라도 좋습니다. 무엇을 시작해 볼 수 있을지 잠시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